이번에 고등챔프 시즌 일 전경기 submission으로 우승한 주짓수계 슈퍼비 이현석이라고 합니다. 특별히 어려웠던 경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좀 눈에 띄는 선수를 뽑으면은 메비우스의 이진욱 선수와 진리 이베이로의 이원빈 선수를 꼽고 싶습니다. 라이벌이요? 아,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포항에서 운동하는 김지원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번에 고등챔프 시즌 일에서 해보고 싶었지만 퍼플로 먼저 올라가서 당분간은 힘들 것 같습니다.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최한기 관장님이나 박주환 선수, 한현우 선수, 그리고 이제 조대현 선수 같이 S급 선수들이랑 많이 해보고 싶고, 해외에서는 마이키 무스메시나 미야오 이런 것처럼 베림볼로 엄청 잘 도는 친구들이랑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.
다른 친구들이 넌 성인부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고등부 우승을 쉽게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확실히 고등학생들은 고등학생들의 그, 그 특징이 있기 때문에 현석이가 솔직히 말해서 되게 힘들어했어요. 다 submission을 잡긴 했지만 원래 갈비뼈 부상이 좀 있었어요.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제가 많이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그 안 다치고 우승해서 사실 뭐 기분은 되게 좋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또 자만할까 봐도 걱정되고, 고등학생들이 나와서 비슷한 사람들끼리 겨뤄보면은 훨씬 더 어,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저희 고등학생들도 한번 내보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원래도 내보내보려고 했었는데 그 다른 관장님들도 고등학생들 잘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한번 내보내볼 만한 대회인 것 같아요.
앞으로 계획은 계속 시합은 나갈 생각이고 이제 시즌 쓰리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올라와도 괜찮을 것 같지만 저를 만나고 싶으시면 시즌 투에서 우승해서 찾아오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아유, 처음이어서 너무 쑥스럽네요.